네, 안녕하십니까. 법고대통의 지광입니다. 고맙습니다. 자, 오늘은 이 진언의 세계, 지난 시간에 우리 정법계진언, 호신진언, 또 오늘은 관세음보살 본심미묘 육자대명왕진언, 엄마니 반매운 준제진언, 나무사다남 삼맥삼못다 구치남다냐 다옴 자래줄의 준제사바부림, 이 진언의 세계, 아금지송 대준제, 준제진언을 하는 거죠. 지송, 즉발보리 광대원, 원화정의 송원명, 원화공덕 개성취, 원화승복변장, 원공중생 성불도. 참 이게 이 진언의 세계, 아금지송 대준제, 지송, 대준제보살, <clears throat> 준제진언, 여러분 말씀이죠. 이 말의 세계, 참 이 말, 우리가 말을 안 하고 살 수가 없잖아요. 이 말이 갖는 무한한 위신력, 말은 위대한 창조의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말이 위대한 창조의 힘을 가지고 있는 동시에 정말로 말의 한마디 두마디의 가치, 뭐 남아일구 이런 중천금하는 것처럼 또 그런 게, 너 이렇게 헛소리 하냐? 사람이 헛소리 한 마음 가운데 전혀 뭔가 갖춰지지 않은 소리를 한다는 말씀이에요. 헛소리 하거든요. 쓸데없는 말. 마옥여 양설 악구하고는 전혀 차원이 다르죠. 제가 언젠가 우리 법당에 나오는 보살님인데 교회를 열심히 다니던 분이세요. 교회를 열심히 다니다 오셨는데, 스님, 자기는 교회 다닐 때 <clears throat> 제가 듣고 가만히 생각한 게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 제가 진언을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게 깨달음의 소리, <clears throat> 어떤 부처님께서 깨달음의 경지에서 막 이렇게 나오시는 그런 말씀이 진언이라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 진언은 또 뭐냐면 그렇게 부처님이 깨달음의 경지에서 나오신 말씀이다 보니까 해석할 수가 있다 없다. 깨달음의 경지를 해석할 수가 없잖아요. 뭐 신묘장구 대다라니 부처님의 깨달음의 경지죠. 근데 이 보살님이 하신 말씀이 자기가 본래 선친이 절을 다니시고 해서 절을 다니다가 인연이 또 인연 따라서 이제 또 다른 종교를 믿게 됐대요. 근데 절에 다니던 그런 심성이 있어가지고 교회를 다닐 때도 열심히 다녔대요. 근데 제가 방언의 은사를 받았다. 방언의 은사. 방언의 은사를 받았었습니다. 이래요. <laughs> 제가 그 방언의 은사? 들어본 적이 있긴 한 것 같은데 스님 방언에 대해 잘 모르시죠? 그래서 잘 모르지 내가. 그랬더니 자기도 방언을 해봤지만 방언한 사람들은 그 소리를 한 다음에 전혀 무슨 소리를 했는지 모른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자기도 무슨 소리를 했는지 모르겠지만 뭐 그냥 막 폭포수처럼 쏟아져 나오더라는 거예요. 그런 것하고 진언하고 어떤 점이 좀 뭔가 통하는 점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내가 방언을 안 해봤으니까. <laughs> 이것도 남의 종교에 대해서 함부로 이러쿵저러쿵 얘기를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거 참 정말 뒤에 우리가 반야심경을 공부하면 <clears throat> 뭐라고 나오는 거야? 반야심경에 되면 쭉 이른바 신장님들과 통하는 진언, 불보살과 통하는 진언, 부처님과 통하는 진언, 이게 진언이 다 급수가 있어요. 그 내가 방언에 대해서는 잘 모르겠고 <clears throat> 천수경하고 우리 반야심경 공부했었지? 공부를 했대요. 그러면 거기 보면 뭐냐면 <clears throat> 시대신주, 시대명주, 시무상주, 시무등등주 이렇게 나오잖아요. 주문이 다 다르다. <clears throat> 진언이 달라. 근데 내가 방언에 대해서는 잘 모르는데 보살님이 방언을 했다니까 방언을 했을 땐 제정신이 아니었건 이건 간에 난 잘 모르겠다. <clears throat> 근데 추측하는 건 아니고 그냥 미루어 짐작을 할 수 있는 걸 얘기를 하나 하면, 사람도 얘기를 할 때 품성이 둬야 되는 사람들은 좀 그 퀄리티, 말의 퀄리티가 좀 고급스럽지 않냐. 이른바 말하면 상류 계급에서 통하는 어떤 그런 언어가 있고, 또 그렇지 못한 사람이 있고, 또 무슨 은어라고 하고 속어라고 하고 jargon이라고 하는데, 그 또 천박한 말, 또 건달들이 쓰는 말이 있고, 그렇잖아요, 그죠? 다 쓰는 말이 다 다르거든. 그러니까 진언과 방언이라, 이거 전혀 차원이 다른 얘기죠. 근데 이른바 말하면 확실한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불교에서도 아까 말했죠? 시대신주, 시대명주, 시무상주, 시무등등주 차이가 있어요.
사람도 얘기하다 차이가 있는데 그 사람이 뭔가 <clears throat> 급수 따라서 뭐 이 진언 방언을 연구한 학자들도 있습니다, 사실은. 근데 그 사람이 막 얘기하는 걸 가만히 녹음해 보니까 이집트 고왕국 시대 언어다. <laughs> 왜냐하면 그게 과거에 실제로 그런 독일에 있었습니다. 자기 하녀가 있는데 그냥 가만히 저저저저 뭐 떠들더래요. 자기 부인이 아, 저 친구는 앉기만 하면 이상하게 뭐 먹으면서 중얼중얼 대는데 뭔지 모르겠다고. 그래서 한 번은 뭐냐면 중얼중얼 대는데 갔다가 뭐죠? 녹음기를 갖다가 놨다는 거예요. 그 녹음을 했어요. 녹음을 해가지고 <clears throat> 이게 무슨, 근데 1분 2분이 아니라 뭔가 정신이 나간 것 같은데 30분이고 계속 중얼중얼거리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걸 가지고 이게, 그래서 녹음을 들어봐도 이게 그냥 말이 아니야. 말은 말이에요. 보니까 뭐 하면서 꼭 제스처 써가면서 말하는 거면 진짜 말은 말이에요. 누구하고 얘기하는 것 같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자기 대학에 있는 뭔가 아니 언어학과 교수한테 갖다 줬더니 이 언어학과 교수가 그걸 듣더니 깜짝 놀라더래요. 이게 2500년, 3000년 전에 고대 이집트 고왕국 당시에 몇천 년의 고왕국 당시 언제 계보를 얘기하면서 그때 언어하고 유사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건 전부 다 연구하니까 진짜 그래가지고 이 여자를 데려다가 최면 상태에서 계속 얘기해서 이집트 고왕국 시대 문법, 고왕국 시대 문법 책을 만들었대요. 그러니까 추정컨대는 이런 방언 같은 게 전생에 자기가 쓴 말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뭐 알 수가, 우리가 아는 것보다 모르는 세계가 더 많습니다. 또 심지어는 뭐냐면 실제로 보이지 않는 세계의 어떤 정황 같은 걸 얘기하는 수도 있을 것이고 우리가 알 수가 없죠. 그러니까 하나 분명한 건 급수가 어떻게 됐냐에 따라서 다른 거죠. 급수가. 저 방언하는 사람은 보진 못했지만 그 보살님께서 아마 보살 질문했으니까 내가 그 방면의 전문가가 아니고 내가 스님이니까 종교도 다르고 해서 확실히 얘기할 수는 없다. 근데 보살님이 질문했으니까 교회를 다니다 와서 질문했으니까 내가 얘기하고 싶은 건 반야심에 보면 시대의 신주, 시대의 명주, 시무상주, 시무등등주 주문에도 급수가 있거든. 그 주문에 급수가 있다는 건 신장들과 통하는 언어가 있고 보살들과 통하는 언어가 있고 성문연각과 통하는 언어가 있고 부처님과 통하는 언어가 있으니까 급수가 다르니까 보고 듣는 세계가 다르니까 언어가 다를 수 있으니까 아마 그런 것도 그렇게 이해하면 어떨까 그렇게 대답을 한 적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나 어쨌거나 간에 우리가 보면 이 진언은 여기에 정말로 어문학적이고 언어학적인 상당히 미묘한 힘이 들어있고 미묘한 세계가 들어있습니다. 아까 옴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옴마니 참 만이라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관세음보살 본심이라고 했죠. 본심. 본심 미묘라고 했다고요. <clears throat> 미묘한 본심. 관세음보살의 본심 미묘 육자 대명 왕진언이야. 왕진언이야. 진언 가운데 왕이란 말이에요. 그 이 옴마니 반매엄만 가지고 뭐죠? 옴마니 반매엄만 가지고 종교를 일으킨 그 진언밀교란 진언밀교. 진언종. 진언종 있어 없어요? 진언종 있잖아요. 여기죠. 여기 저 뭐야 진언종, 진선여고. 옴마니 반매엄. 진언종 있다니까요. 진각종 이런 종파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본심 관세음보살님의 미묘한 본심 미묘, 본심을 담아있는 미묘한 육자 대명 왕진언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게 참 묘한 게 옴, 아까 옴, 옴은 뭐죠? 우주의 처음이자 중간이자 끝이자. 우주를 얘기하는 거고. 많이, 많이. 근데 이 만이란 말은 이른바 말하면 무한이란 뜻도 여러 가지 뜻이 있거든요. 많이, 많다. 이른바 우리가 보면 옴마니, 옴마니 반매오. 이 만이란 말은 원래 여의주란 뜻이고, 여의주는 뭐죠? 거기다가 정성스러운 마음으로 끊임없이 기도하면 뭐라? 무한이 나온다는 거야. 무한이. 그런데 만이란 말은 여의주 무진장이란 뜻, 무진장. <clears throat> 무진장. 장이란 말은 창고장자잖아요. 근데 참 묘한 게 우리가 밥을 뭐라? 많이 달라. 많이, 그죠? 중국말에도 가득 차 있다는 걸 뭐라? 가득 찰 만짤 써. 그럼 쇼쇼 만만디 만만짤 쓴다고요. 그리고 영어에도 뭐라? Many, much, 많이, 만월, 옴마니, 무진장. 뭐 상통하는 것 같지 않으세요? 뭔가 <laughs> 언어 현상이라는 게 인류 공통적인 어떤 흐름을 대변하는 어떤 측면이 있다고 본다면 이게 그런 얘기예요. 옴마니.
옴마니. 옴, 우주의 처음이자 중간이 끝이고 무한하다, 무진장이다. 우주는 무진장이다. 반매, 반매는 뭐죠? 소용돌이. 연꽃을 파드메, 연꽃을 연꽃. 근데 은하계 우주에 <clears throat> 이른바 우주에 떠는 모든 은하계 우주가 전부 다 연꽃 모양이거든. 연꽃 대연화. 우주에 떠는 모든 별나라들 은하계 우주가 다 연꽃 모양입니다. 흡사 뭐와 같아? 태풍. 아, 이거 참 묘한 얘기예요. 그냥 여기 나온 것만 가지고도 그냥 설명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반매라면 파드메, 반매인데 이 반매란 말은 거대한 우주의 소용돌이다. 화엄경에 보면 대연화, 거대한 우주의 연꽃이다. 그리고 옴하고 훔은 뭐라? 우리가 아야오야지만 끝 음은 후, 흐, 흐 하면 끝난 뭐야? 흐 하면 숨이 끝나잖아. 발음을 더 이상 할 수 있다 없다? 아는 가능하지만 후 하면 끝나는 거야. 하야 허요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해서 맨 그 히읗이잖아. 하. 이른바 단말 말하고 해서 말들도 마지막에 뭐라? 하면 끝나는 거예요. 후. 숨이 멈춰지는 거야. 훔 끝나는 거야. 옴, 훔. 어떤 의문 현상을 대변하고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이게 자꾸만 뭔가 이것 따라서 하다 보면 옴만이 무한하고 무진장하고 파드메 은하계 우주 옴마니 파드메 훔. 그 자체가 뭐냐면 우주 그 자체를 얘기하고 관세음보살의 미묘한 뭐라 본심을 얘기하는 여섯 글자지만 뜻은 옴, 마니, 파드메, 훔 네 파트로 글자 두 개 다 들어가 있지만 니하고 메가 들어갔지만 그렇지만 결국은 네 덩어리 돼 있다니까. 그러면서 이건 그대로 우주를 형용하는 거예요. 무시무종, 영원. 그게 이게 진원이 <clears throat> 제가 지금 이렇게 이해하기 쉽게 그냥 간단히 말씀드렸지만 이게 간단한 얘기가 아니에요. 그저 이와 같은 말을 통해서 아, 이게 대단히 오묘불가사하고 무상심심 미묘하고 정말 깊고 깊은 그런 어떤 의미를 담고 있구나. 이걸 짐작하시라고 말씀드린 거지 제가 다 맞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옴, 마니, 파드메, 훔.
옴마니반메 옴마니반. 네. 만인은 무한하고도 한도 끝도 없이 벌어진 우주의 대연화들. 아, 옴마니반메. 그러니까 이게 <clears throat> 보통 그냥 간단한 얘기가 아니라니까요. 이게 우리가 지금 진언 이거 기도하는 거예요. 아까도 준재공독 뭐라? 이 안에 준재공독이 다 들어있다며. 그렇지? 적정심 상속 기도하시는 거 아니야. 아금지송대준재. 내가 이제 지송하는 거 이제 준재진언이 뭐 <clears throat> 준재진언 있잖아요. 옴마니반메 뭐 육자대명왕진언 아금지송대준재 즉 발보리 광대원. 와, 곧바로 보리심을 바라고 광대한 원을 바라는. 그러니까 우리가 자꾸만 기도하다 보면 내 마음이 저절로 우주로 승화되는 걸 느낄 수 있고 체험하게 된다니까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계속 진언을 독송하면 그 세계로 들어가는 거죠. 끊임없는 반복과 반복을 거듭해 들어가면서 뭐죠? 반복이 신이고 반복이 부처를 만드는 거거든. 반복을 계속하다 보면 시간 공간이 끊어져 버립니다. 반복하다 보면 뭐죠? 계속 반복하다 보면 저절로 뭐죠? 그냥 반복 자체가 그냥 하나로 들어가는, 반복을 하니까 대가가 되는 거거든. Practice makes genius. 스님이 항상 얘기하잖아요. 반복이 천재를 만들어요. 참 무상심 미묘한 거예요. 반복. 나무 사다남 삼맥삼못다 구치남 다녔다 옴자래주래 준재 사바부림. 네, 그래요. 진언의 특징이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게 있어요. 중요한 건 우리가 오장육부를 간심비폐신 담소위대방 <clears throat> 오장육부도 간심비폐신이죠. 간은 담, 소, 위, 대방 이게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음과 양이야. 양과 음이고. 이른바 관세음보살 기역은 간음이에요. 식은 신장음, 심장음입니다. 이게 음 따라서 이른바 장기를 진동하는 부위가 다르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가만히 보면 아이들이 어렸을 때 뭐예요? 어렸을 때 막 놀잖아요. 그럼 엄마가 내가서 깝대기 벗기고 쉬, 쉬, 쉬 하면 어때? 쪼르륵 나오잖아요. 왜냐? 쉬, 시음이 바로 뭐라? 신장음이에요. 콩팥을 자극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그러니까 이 염불이나 진언 같은 건 오장육부를 마사지하는 거예요. 고, 뭐, 아, 니은, 시읒, 어이, 이음, 음. 이게 전부가 다 미음, 이게 전부가 다 오장육부를 자극하는 각 장기에 서로 자극을 주는 놈들이다 이런 말이에요.
이게 이른바 말하면 우리 몸은 전부 다 이게 물로 돼 있고, 물은 뭐죠? 물은 뭐예요? 분자로 돼 있잖아요. 분자는 전부 다 진동이거든요. 원자가 진동을 해요. 이 물질의 상태 있지만 뭐냐면 <clears throat> 얼음을 녹이면 물이 되고 열을 가하잖아요. 물을 끓이면 수증기가 되는데 수증기를 계속 만도 계속 수증기를 계속 가열해버리면 물 분자가 깨지면서 뭐라 이온화되면서 플라즈마라, 플라즈마. 플라즈마란 또 다른 어떤 형태가 됩니다. 플라즈마가 물질의 제4의 형태라고 말해요. 근데 허공이 우주 자체가 수증기보다 플라즈마가 90%랍니다. 플라즈마가. 이 플라즈마를 이용해서 레이저라거나 이런 걸 많이 만들잖아요. 열이 들어가, 열이 들어가. 강한 열이 들어가. 그래서 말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그 말 자체가 성자적 실상이라 우주의 실상을 대변하는 측면이 있습니다. 우주의 어떤 흐름, <clears throat> 우주의 어떤 흐름을 대변하고 근본적으로 물질의 세계를 뭔고하니 반영하는 그림자 같은 거고 도구 같은 거라고. 우리 몸뚱아리 도구니까. 우리 몸뚱아리 바로 뭐죠? 부처님 만든 도구예요. 그릇이라고요. 부처님을 담고 있는 거예요. 왜냐? 3차원에 담고 있으면서 3차원 세계에 업을 졌으니까 이게 떨어져가지고 3차원 세계에서 돌을 닦는 도구라고요. 돌을 닦는 기구야. 도구. 그러니까 아금지송 뭐라? 대준제. 내가 지금 뭐라 지송한다. 대준제보살님께 기도드리옵나니 진언하는 거야. 준제진언. 옴 자래주래 준제 사바부림. <clears throat> 정말로 말이지. 아금지송 대준제. 나무사다남 삼맥삼보다 구치남 다냐타 옴 자래주래 준제 사바부림. 뜻은 몰라. 디렵다 하는 거야 그냥 막. 그러면 된다? 아금지송 대준제하면 곧바로 보리심을 발하게 되고 광대한 원을 발하게 돼 사람이 달라지는 거야. 부처님 사람이 되는 거야. 관세음보살님의 사람이 되는 거예요. 기도를 자꾸만 하면 사람이 달라지지. <laughs> 사람이 달라져요. 곧바로 보리심을 발하게 되고 광대한 원을 발하게 되는데, 그리고 드디어 그 발언 따라서 뭐라? 원화 정혜 소원명. 정혜, 계정혜지. 계정혜를 열심히 닦아서 속히 원명 밝아지고 싶습니다. 부처님 되고 싶습니다. 그리고 또 다시 원, 아 공덕. 정말 내가 공덕을 모두 다 성취하고 싶습니다. 다 성취하기를 바라옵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이게 기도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니고 기도하는 사람 또 뭐죠? 기도하는 사람은 또 아무나 될 수가 없어. 기도하는 마음을 가지면 기도는 뭐라? 미래를 지향하는 자의 특권 같은 거거든.
기도하다 보면 사람이 달라져요. 진짜 달라진다니까. 그래서 제가 자꾸만 기도하라고 난리치는 거예요. 정말 기도하라고 난리치는 거예요. 너무 멋있는 얘기야 이게 다. 그러면 이게 참 원화 공덕계 성취, 원화 뭐라? 승복 변장엄이래. 승복은 뭐라? <clears throat> 가장 최고하는 법, 부처님 복을 말해요. 원화 승복 변장엄. 그러니까 정말로 몸과 마음을 다해서 <clears throat> 정말 열심히 기도하고 자타일시 성불도, 원공중생 성불도 이런 마음으로 사는 거예요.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시면 이게 정말. 그래서 <clears throat> 원공중생 성불 원하옵건대 두루두루 모두 함께 모든 중생들 다 뭐라? 성불의 대도로 나가길 바라옵니다. 기도하는 사람들은 이러한 마음으로 일생을 살아가게 된다. 그게 뭐 나만 어떻게 잘 되고 나 혼자만 잘 되고 말이죠. 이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꼭 생각할 게, 이렇게 부처님이 전부 다 이렇게 3차원적인 도를 닦는 도구, 기구를 가지고 이렇게 뒤집어 쓰고 온 거야. 이 기구나 도구는 언젠가 감가상각이 되다가 언젠가 뭐라? 다 쓰러지게 돼 있어. 그럼 감가상각이 나니까 <clears throat> 어떻게 했어요? 진짜 좋게 써야 돼. 잘못 쓰면 다음에 사람은 못 오니까 이런 도구도 얻을 수가 없어. 그 다음에 강아지란 도구, 송아지란 도구를 써야 돼. 그러면 이 도구를 가지고 정말 효율적으로 써야 된다니까. 내가 한 몸 가지고 10명, 100명, 1000명, 10,000명. 그러니까 내가 공부를 안 하면 진짜 중요한 거다. 왜냐? 왜 공부를 하라고 하는가? 공부를 하면 할수록 영향력이 커지잖아. 많은 사람들에게 얘기하더라도 많은 사람이 내 말을 들어주잖아요. 아, 제 얘기는 들어줄 만해. 벌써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리더가 되려면 공부가 달라요. 공부가 달라져야 돼. 아무나 리더가 되는 게 아니에요. 부처는 아무나 되는 게 아닙니다. 대장은 아무나 되는 게 아니에요. 벌써 들어주면 아, 제 말은 들어줄 만해. 이른바 영양가가 달라. 그러니까 여기 나오는 게 원화승복변장 원공중생 성불도, 중생을 성불의 대도로 이끌어가려면 함부로 아무렇게 살아도 되는 게 아니에요. 아시겠죠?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